네, 안녕하세요. KNS 어건 천윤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름학기부터 시작할 예비 고일, 그 다음에 예비 중삼에 저희 학원에 의대 프리미엄 반이라는 반이 있어서 그 반에 대해서 짤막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대상을 먼저 보실게요. 제가 화면 밖으로 나갈게요. 제가 중요한 내용이 아닙니다. 수업 대상은 예비 중삼, 그러니까 현 중이 학년입니다. 그 다음 예비 고등학교 일 학년, 현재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수업입니다. 강의 시간은 토요일 혹은 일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한 시 주 일 회로 진행이 되는 수업이에요. 다음 내용 보실게요. 의대 프리미엄 반의 수업 목표는 첫 번째, 광역단위 자사고로 진학을 염두하고 있는 학생들을 위한 학습을 하는 반입니다. 따라서 광역단위 자사고의 영어 학습 내용과 깊이를 선행하는 학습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의대 프리미엄 반은 광역단위 자사고 진학을 염두에 두고 계시는 학생들께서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삼 학년 내용을 선행하는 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대치권이나 서초권의 일반고 진학을 염두에 두고 있는 학생들을 위한 학습 내용도 이루어집니다. 이때 목표는 대치 서초권의 일반고 영어 내신의 목표를 점수로 어, 말씀드리면 백 점, 등급으로는 일 등급을 어, 받기 위한 학습 내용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교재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문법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지브이알 삼십일이 진행이 됩니다. 칠월 구일 날 개강을 하게 되기 때문에 칠월 구일 날부터 시작되는 교재는 이렇게 문법 교재는 세 권이 들어가는데요. 지브이알 삼십일입니다. 자체 교재이고 저희 학원에서 만든 교재를 쓰고 있고 어, 지브이알 삼십일의 문법 파트는 텝스 문법을 어, 가르치게 됩니다. 그 다음 의대 프리미엄 반에서만 진행하게 되는 고등 문법 어법 어, 수업이 있습니다. 이따가 컨텐츠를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문법 개념서가 따로 있습니다. Grammar Material이라는 책 이름이고 주말반이어서 for weekend라고 이름이 따로 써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반 같은 경우에는 책이 세 권이 나올 수도 있고 한 권, 아, 봄학기 때는 한 권에 전부 내용이 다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문법책 같은 경우에는 한 권이 될 수도 있고 분권에서 두 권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독해와 어휘는 역시 지브이알 삼십일에 텝스 보카와 텝스 독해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 수능 reading comprehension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 sentence completion이라고 해서 요거는 원장님이 수업을 이제 보통은 하시게 되고 토요일 반에는 현소연 선생님이 수업을 하시게 되는데 sentence completion은 예를 들면은 고급 독해의 문장이 있으면 이 문장을 읽고 알맞은 어휘나 알맞은 표현을 문맥에 맞게 써 넣음으로써 한 문장을 예쁘게 완성하는 연습을 하는 어, 그런 재료, 자료입니다. 요 자료를 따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해, 그 다음에 문법, 크게 교재는 이렇게 두 권이 진행됩니다. 봄학기 때 썼던 교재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권 썼습니다. 봄학기 때요. 그래서 어머님들 보시기에 왼쪽에 있는 교재가 아마도 삼월, 사월에 썼던 교재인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행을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어머님들 보시기에 오른쪽에 있는 교재가 오월 달에, 어, 유월 달에 썼던 교재예요. 그래서 의대 프리미엄 문법반의, 어, 프리미엄 반의 문법 교재는 이렇게 따로 어, 나와 있습니다. 내용이 어떤 내용이 나와 있느냐 잠깐 어머님들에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위에 뭐 영어로 써 있어서 대단한 내용인 것 같지만 분사 구문입니다. 뭐 어머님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분사 구문인 건데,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문법을 문법책을 많이 보셨을 때 분사 구문은 많이 그 내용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보통 이제 어머님들이 선생님 시트 뒤에 넘어가고 있어요. 제가 일부러 넘기고 있습니다. 분사 구문을 뭐 예를 들어서 배운다, 조동사를 배운다라고 했을 때 어머님들이 익숙한 건 이제 요런 음, 내용이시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개념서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 조동사를 배운다고 하면 조동사의 개념에 대해서 쓰임에 대해서 이렇게 문법 개념이 쫙 정리되어 있는 책이 있습니다. 당연히 저희도 그 책은 배우게 됩니다. 아직은 아가야들이기 때문에 개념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래서 개념서는 개념 정리를 따로 하게 되는 것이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내용은 텝스 문법을 배운다고 하는데 도대체 텝스 문법이 뭐 어떤 문제가 나오는 것인지 어머님들이 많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고 정확하게 그 문제 특성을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첨부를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분사 구문이 나왔을 때는 분사 구문의 개념서는 따로 공부를 하는데 텝스 문법의 문제를 풀 때는 이런 식으로 분사 구문이 실제로 들어간 원서에서 발췌한 문장에 적절한 분사 구문이 어떤 게 맞겠느냐를 골라서 넣는 문제 유형이 나오는 것이고, 그럼 그때 분사 구문에 어, 적용되는 문법은, 그러니까 분사 구문이라는 문법이 있고 일부터 오까지 있다고 했을 때 배워야 할 내용이 있다고 했을 때 의대 프리미엄 반에서 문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사 구문에 대해서 일, 이, 삼, 사, 오가 있으면 어느 정도를 배우나요? 일부터 오까지 다 배우게 됩니다.
관계사. 너무너무 이제 중요한 문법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관계사는 당연히 수능에도 나오는 핵심 문법이기 때문에 관계사 문법은 어머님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복합관계부사, 복합관계대명사, 복합관계 형용사에 이르기까지 영어라는 언어의 문법에 들어가 있는 관계사 일곱 개를 전부 다 다루고 있습니다. 텝스 문법에서는. 그래서 문법 개념서에서는 따로 배워, 문법 개념을 배워가는 것이고요. 그 개념을 배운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실제 텝스 문제를 풀 때는, 그러면 관계사 문제를 풀 때 선생님 관계사를 일부터 예를 들어서 오까지 배워야 한다고 했을 때 어디까지 배우게 되는 건가요? 의대 프리미엄 반에서 일부터 오까지 다 배우게 됩니다. 그 다음 조동사 마찬가지고요. 넘길게요. 도치 어, 구문입니다. 도치 구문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법 사항입니다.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많이 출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에도 많이 사- 활용되고 있고요. 수능 독해 지문에도 너무나 많이 활용되고 있고요. 그러면은 도치라는 문장 구조가 문법적으로만 그렇게 중요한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이 이제 자제분들과 같이 이제 영화를 보시거나 탑건 매버릭을 봤는데 굉장히 재밌었죠. 영화를 보시면 네이티브 스피커 분들께서 언어를 구사하실 때 일상생활 속에서도 많이 쓰는 문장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냥 현학적이고 별 쓸데없는 문법은 아니고 굉장히 실용적이고 학문적으로도 의의가 있는 문법이에요. 그래서 개념서에서 문법 도치에 대해서 배우면 텝스 실전 문제에서는 그 문법에 대해서 쭉 가르치게 되고 문제를 이렇게 풀게 됩니다. 그러면 아니 이런 문제는 일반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하는 문제는 나오지 않나요? 나오지 않습니다. 도치 문제를 보셨을 때, 어머님들께서 보셨을 때, 어머님들 보셨을 때 왼쪽에 있는 문제는 도치와 접속사 뭐뭐 하자마자 주어가 뭐뭐 했다라는 두 개의 문법이 같이 들어가 있는 문제예요. 그리고 어머님들 보셨을 때 오른쪽에 있는 문제는 그저 어, 부정어가 강조된 문장인데 not only but also에서 어, 와, 일반고 아이들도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문장 구조의 도치입니다. 즉 의대 프리미엄 반에서 배우게 되는 문법 사항은 일반고뿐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국 단위 광역 어, 전국 단위 자사고에서도 공부할 수 있는 내용이 전부 다 들어가 있다. 그 다음에 조금 넘어서 공부하게 되는 내용은, 그러니까 광역 단위 자사고나 전국 단위 자사고를 진학했을 때는 이런 그러니까 핵심 문법 이외에 변별을 주는 문법 사항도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명사와 관사, 그 다음 모든 문법이 전부 들어가 있고 어법상 틀린 것을 그냥 랜덤으로 고를 수 있는 컴플렉스 타입까지 전부 아이들에게 훈련시키는 그런 문제를 텝스 문법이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의대 프리미엄 반에서는 텝스 문법이 그 재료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범위가 없으며 그 다음에 다루는 그 깊이가 거의 끝까지 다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 어, 문제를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개념서는 따로 있다라는 말씀은 제가 서바, 어, 서, 서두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는 않고, 어머님들 뭐 이거 보시라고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아니고 개념서가 따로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가지고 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의대 프리미엄 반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고등학교 기출문제를 먼저 풀어봐. 아까 제가 서초권이나 서두에 대치권 일반고를 갔을 때 백 점, 그 다음에 일 등급. 그리고 지금 현재 의대 프리미엄 반에 어떤 친구들이 많이 계시냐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대치권에 고등학교 일반고 가서 전교 일 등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기출문제와 서술형 문제를 미리 어, 수업 시간에 in-class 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기출 문법 어법 문제는 의대 프리미엄 반에서 배우는 내용은 이런 식으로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쓰임이 적절한 것으로 모두 짝지어진 것은 기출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서논 수령까지 같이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의대 프리미엄 반은 외고 전사고 반과 어, 거의 색깔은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문과 외고에서 알아야 하는 문예체 글이라던가 문예체 어휘를 걷어낸 나머지 문법 독해의 최고 과정을 공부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시간표, 그 다음에 담당 선생님, 그 다음에 수업의 플로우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모두 오전에 어, 수업이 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플로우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 어, 앞에 삼십 분은 항상 워드 테스트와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배우게 된 문법의 리뷰 테스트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삼십 분은 테스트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 교시는 수업에 따라서, 어, 요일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는데 저는 이제 일요일에 제가 수업을 들어가기 때문에요. 일요일 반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는 원장님께서 먼저 어, 어휘 수업과 독해 수업을 하시게 되고, 제가 뒤쪽에 이 교시에 들어가서 열한 시 십 분부터 한 시까지 문법 수업을 하게 됩니다. 아래에 강사진 보시겠습니다. 토요일은 현소연 선생님, 현재 저희 학원에서 제가 어머님들 보시기에 왼쪽으로 약간 이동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들 보시기에 왼쪽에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현소연 선생님은 현재 경기여고를 담당하고 계시는 고등부 선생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토요일 반에 의대 프리미엄 반에 독해, 어, 문법과 듣기를 진행하시는 선생님은 정예희 선생님이십니다. 현재 저희 학원에서 단대부고와 숙명여고 내신을 담당하고 계시는 선생님이십니다. 일요일 반은 원장님과 제가 코티칭으로 수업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의, 이 반의 특징은 최고 난이도의 수업을 진행하는 수업이고, 그 다음에 강사진은 전부 원장님과 고등부 정규 선생님들이 투입이 돼서 진행하는 수업이다. 따라서 수업이 제, 그러니까 제, 제 아이들이잖아요. 아직 고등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이라서 재미있게 해야 되는데 수업 자체를 재미있고 즐겁게 하는 수업은 아니고 좀 집중적으로 빠르게 많은 내용이 전달되는 좀 어렵고 재미있는 수업이다. 어렵고 재미있는 이게 어떻게 양립할 수 있는가 궁금하시면 여름학기 때 의대 프리미엄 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의대 프리미엄 반 여름학기 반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